번제단 앞에서 드리는 기도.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번제단 앞에 서듯 십자가 앞에 엎드립니다. 성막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만나야 했던 번제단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은 오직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번제단에서 불태워진 제물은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진 예표, 그림자였습니다. 번제는 온전히 불살라 올려지는 제사였고, 번제물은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이었습니다. 이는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단번에 자신을 드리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모형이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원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으나 우리의 모든 자범죄로 인한 저주와 율법의 정죄와 지옥 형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그 결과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게 되었나이다. 주님, 번제단 위에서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듯 저희의 삶이 온전히 주께 올려지는 번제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이제는 죄의 삯인 사망 대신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누리게 하시고 저주와 형벌 대신 하늘의 복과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을 누리게 하셨사오니 날마다 감사와 헌신으로 살게 하옵소서. 번제단 앞에서, 곧 십자가 앞에서 오늘도 저희의 모든 죄와 옛사람을 불살라버리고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단번에 영원히 온전케 거듭남의 은혜를 주신 나의 구속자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